안녕하세요. 주식진단소입니다. 오늘은 비트나인의 최근 상한가와 함께 주목할 만한 이슈와 앞으로의 주가 전망 그리고 투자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나인은 최근 AI와 3D 기술 기반의 성장 가능성이 부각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디렉터스 컴퍼니와의 협업과 스카이웍스의 기술력을 통해 AI 광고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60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소식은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준비로 평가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나인의 차트 분석과 매매 동향을 바탕으로 투자자가 주의해야 할 점과 대응 전략을 심도 있게 다루겠습니다. 우선 비트나인의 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급등세를 기록하며 주가는 상한가인 3,155원에 마감되었습니다. 특히 2,800원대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된 이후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이는 기술적 반등과 더불어 디렉터스 컴퍼니 인수 소식 등이 주요 촉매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1시간 봉 차트를 보면 단기적으로 매수세와 함께 과열 신호도 감지됩니다. 거래량 역시 급증하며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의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반면 기관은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소폭 매수로 전환하며 이 종목에 대해 긍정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시장의 신뢰를 반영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최근 디렉터스 컴퍼니와의 협업과 스카이웍스의 LVMH 이노베이션 어워드 수상 소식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스카이웍스는 AI 기반의 숏폼 광고 제작 기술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인데요. 비트나인은 이를 통해 AI 기술력을 활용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환사채 12 발행 소식으로 대규모 자금을 조달해 기술 개발과 M&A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크게 높이는 요인으로 평가됩니다. 비트나인은 최근 상승세로 단기 과열 상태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2,800원에서 3,000원 구간이 기술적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조정이 발생한다면 분할 매수를 통해 비중을 늘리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AI 시장에서의 독점적 기술력과 디렉터스 컴퍼니와의 시너지 효과가 구체화될 경우 3,800원 돌파 가능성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추가 상승세를 기대하며 비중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2,800원 이탈 시에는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손절 라인을 엄격히 설정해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전환사채 발행으로 인한 주식 희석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따라서 3,500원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을 부분적으로 고려하며 추가 상승 여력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트나인은 AI 기술력과 M&A 전략을 통해 중장기적으로 매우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과열 신호와 조정 가능성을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투자 비중을 조정하며 기술적 지지선을 확인한 뒤 분할 매수와 매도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오늘은 비트나인의 최근 이슈와 투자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진단받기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진단을, 종목 분석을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주식을 010-2810-4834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분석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